자, BD를 구하려면 BD, 그죠? 요거 잘 생각해보면 또 그리 많이 어렵진 않거든, 이 문제가. 자, 요각을 세타라고 이렇게. 요거 세타. 그럼 얘도 세타죠. 평행하니까. 맞죠? 그럼 누구도 세타냐? 이것도 세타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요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세 개 합하면 파이잖아. 그지? 그럼 얘는 파이, 아이고, 너무 더러워졌다. 요거는 파이 마이너스 2세타죠? 그죠? 자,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여기서 필요한 거는 요 삼각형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 삼각형에서 이 각의 크기는 그러면 파이 빼기 세타네. 둘이 더하니까. 맞니? 이게 필요한 거거든요. 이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요거 질문 여기까지. 둘이 합한 거야. 이거 둘이 합하면 파이 빼기 세타. 근데 요각이 세타라고 했으니까 이 삼각형을 보면 코사인 세타 값, 사인 세타 값 다 구할 수 있죠. 여기서. 요 안에서 길이가 다 나왔거든. 2루트 2. 요것도 2루트 2라고 나와 있죠. 2루트 2, 2루트 2, 2. 그럼 여기서 코사인 세타가 필요하거든? 구하려면 얘는 여기서 구할 수 있다. 코사인 세타는 2 곱하기 양옆에 두 변. 각각의 제곱 빼기 2의 제곱. 그죠? 네. 그러면 분모가 4, 얼마지 이게? 16인가? 16이고 16에서 4 빼면은 12? 네. 그럼 약분하면 4, 4, 16, 4, 3, 4, 4분의 3. 아, 이게 코사인이다. 그죠? 자, 이제 요 빨간색 삼각형으로 가자고. 요거로 가자, 요거. 자, 다시 코사인 법칙으로. 요 길이는 2루트 2고요. 그지? 나와 있으니까 2루트 2, 2루트 2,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거 이용해서 이 길이를. 자, BD는 루트, BD는 루트 2루트 2 제곱, 2루트 2 제곱 되고 있죠. 마이너스 2 곱하기 2루트 2 곱하기 2루트 2 곱하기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이거 얼마야? 이거 얼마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렇죠. 마이너스 4분의 3. 그죠? 구한 거 있잖아. 마이너스 4분의 3이야 이게. 이겁니다. 자, 그러면 계산만 해주면 되지. 이제 루트 16이고, 이거 마이너스 써야 되겠다. 야. 헷갈리네.
마이너스 4분의 3이라고 했죠? 한 번 더 쓸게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꿔주시고 4 이렇게, 그지? 네, 그럼 얘는 루트 16 12 4, 3, 12, 그죠? 루트 2, 8. 따라서 2루트 7 이렇게 되겠지 뭐. 그지? 됐습니까? 이렇게? 네.